우리 모두를 포항 오천교회라는 울타리 안에 이렇게 묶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당신의 양 울타리에 우리를 이렇게 모아주어서 우리를 길러주시고 우리를 자라나도록 인도해 주었어요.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하고 또 서로 어울리고 그렇게 벌써 칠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러갔어요. 여기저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합니다. 은혜 아닌 게 없습니다. 칠십 년의 이 귀한 생일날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런 고백과 더불어 이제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다음 세대와 이웃으로 흘러가도록 선한 결심을 갖는 귀한 창립주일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이 아는 것이 성숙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게 너무나 분명했어요. 한번 본문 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이니라. 바울의 자신에 대한 이해는 나는 자격이 없어. 이게 늘 반듯했어요. 의례적인 겸손이 아닙니다. 그의 사역의 시작에서부터 순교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했기 때문에 은혜를 깊이 고백하게 되어지면 내가 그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은혜 앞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은혜 앞에서 생명을 내어놓는다 할지라도 이거 기꺼이 드리겠다는 거예요. 바울에게는 하나님께서 받은 바 은혜에 대한 깊은 고백이 사역 내내 잊혀지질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는 만삭되지 못한 자입니다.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이게 바울의 늘 생각이에요. 한 걸음 더 나가서 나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나 같은 사람을 사도로 세우시고 이 귀한 역할을 감당케 하신 것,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생각이 바울에게 내내 내내 가득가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은 자격 없는 자가 내가 거저 받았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입니다. 우리가 일했으니까, 내가 나름대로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성공했으니까, 그거는 은혜가 아니라 상이에요, 상. 은혜는 내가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근데 그 주인께서 그런 부족한 나에게 거저 그것을 베풀어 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은혜의식이 사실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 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구원해 주신 은혜, 직분을 베푸신 은혜, 이 은혜를 늘 기억했기 때문에 감사할 것밖에 없고 충성할 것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 놓쳐서는 안 될 것이 있어요. 아무리 세상이 변화무쌍하다 할지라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있게 만든 근본적 은혜에 대한 것이에요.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나 된 것은, 지난날의 나예요. 앞에 나는요. 그리고 뒤에 나는 오늘의 나예요. 지난날의 내가 오늘의 나로 되어지는 모든 과정에서 내가 나 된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로라. 은혜. 오늘의 나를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단어입니다. 은혜가 아니고서는 나라고 하는 존재가 제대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은혜는 우리 모든 존재의 완벽한 설명이에요. 여러분의 기도와 배려 가운데 지난 두 주간을 딸네 집에 다녀왔어요. 미국의 보스턴에 다녀왔습니다. 목사가 이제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설교에 부담 없이 딸과 사이가 다니는 보스턴 한인교회에 가서 첫 주 예배를 드리러 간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서 주보를 미리 이제 받아보게 되었는데 그 주보에 다음 주 설교자가 이렇게 예고되었는데 코로나 시기여서 보통은 초청이 어려운데 다음 주가 청년 부부들의 예배였기 때문에 다음 주에 초청되어지는 강사가 보스턴에 있는 고든 코넬이라고 하는 신학교의 선교학을 담당하는 교수가 초청자였는데 아, 이름이 조은아라고 하는 이름이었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제가 서울에 다녔던 제 모교회에 은사 목사님이 딸이에요, 딸. 그러니까 은사 목사님의 딸이면 제게 또 신학교에서 제가 가르쳤던 제 제자이기도 했고요. 아, 이제 조은아 교수의 오빠가 여기 한동대에 있는 조준모 교수가 되어지는 겁니다. 너무 그 이름이 반가워서 어, 목사님에게 전화를 물어서 주중에 몇 차례 이렇게 너무 반가워서 너무 오랜 얘기하느라고 몇 번이나 만남을 갖게 되어졌어요. 여러분에게 조은아 교수를 이야기한다면 아마 여러분이 다 아시는 찬양이죠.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아, 그 작사자가 되어지고 축복하노라, 그 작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열다섯 살에 캐나다로 이민을 갔어요. 목사님이 이제 목회지를 캐나다로 옮기게 되어졌어요. 토론토에서 대학을 나왔어요. 이미 이제 일 점 오 세도로 일찍 건너가서 영어권에서 영어를 잘 배운 거예요. 이 은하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아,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선교의 꿈을 러시아 언어권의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을 했어요. 다시 대학을 졸업하고 러시아로 건너갔어요. 상테부르크에서 러시아 문학을 전공하면서 러시아 언어를 충분히 습득하게 되어졌어요. 그리고는 차곡차곡 영성 훈련하고 여러 가지 선교 훈련을 다 받은 다음에 드디어 후원을 교회를 이제 얻게 되어져서 카자흐스탄의 선교사로 가게 되어집니다. 선교사로 내일 파송되어지게 되는데 그날 저녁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기도를 드리면서 그 은하 교수가 하나의 그런 고백을 드렸다. 하나님, 제가 자랑스러우시죠? 제가 하나님 선교를 위해서 이렇게 언어 훈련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차곡차곡 영성 훈련하고 선교 훈련 받으면서 이제는 준비를 잘 했잖아요. 하나님 저를 보고 기쁘시죠? 이렇게 하나님께 스스로 이제 자문하면서 고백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자신이 그렇게 고백한 바로 그 다음 순간에 너무나 명백하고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은하야, 너를 보내는 것도 나야. 너를 훈련시킨 것도 나야. 내가 너를 다스린단다. 이은하 교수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날 밤 내내 울면서 하나님께 감사로 기도를 드리고 카자흐스탄의 선교사로 떠나갔다고 고백을 합니다. 바로 그날 밤에 지은 찬양시가 우리가 즐겨 부르고 있는 바로 그 노래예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그래요. 하나님 기쁘게 해드렸던 정성스럽게 준비했어요. 몸과 마음으로 최선의 좋은 하나님께 제물 되고자 다 준비했어요. 그러나 그렇게 만드신 이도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이 안 돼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에요. 은혜 받는 거예요. 은혜 앞에서 제대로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 앞에서 제대로 반응하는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거 아닙니다. 이상한 거 아니에요. 너무나 분명하고 당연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의 신앙생활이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잘 믿는 거 자랑하거나 떠벌릴 거 없어요. 은혜 앞에서 정상적이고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삶을 우리 믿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내고 있는 거예요. 한 번만 더 십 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은혜를 받으면, 은혜를 받으면 은혜는 반드시 반응하려는 몸부림이 일어나요. 아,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살아야 되지? 결처보은이라고 말하죠. 모든 거 다 해서라도 은혜 꼭 갖고 싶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 직분을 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결국 그 직분 생활을 잘하게 되어지는 것은 능력 있고 실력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은혜를 기억해야 감사, 감격, 뜨거운 마음으로 그 귀한 사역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거예요. 헌신과 봉사가 물질이 있고 시간이 있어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를 기억하면 시간이 없고 물질이 없고 모든 게 부족해도 감동의 봉사가 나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은혜 받은 자의 결단은 딱 한 가지예요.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는 우리 가운데 그 은혜가 늘 기억나도록 도와주세요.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도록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것이 성령 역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거기서 연, 은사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요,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서서히 망하되 확실히 망하는 게 은혜를 망각하는 삶이에요. 거기는 회복이 없어요. 완전히 황무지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잘할 수 없는 사막이 되는 거예요. 세상이 사막화 되어지는 것은 망하는 거예요. 종종 세상이 삭막해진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삭막해진다, 이런 표현을 해요. 그 말의 의미가 뭡니까? 은혜가 기억나지 않는 삶을 가리키는 거예요. 어른들의 은혜, 조상들의 은혜, 앞서 나와 더불어 함께 일하는 동료들의 은혜, 은혜가 기억나면은, 부모님 은혜가 기억나면은 세상은 여전히 살맛 나는 거예요. 그런데 배웠는데, 가졌는데, 높아졌는데 은혜를 까먹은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삭막해지는 거예요. 반대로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경제 문제가 있고 사회 문제가 많아도 은혜가 기억나면은 그 개인과 사회는 여전히 살맛 나는 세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어요. 그 한계, 그 역량, 그 분수라는 것은 각각 다를 수 있어요. 이것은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은혜를 기억하게 되어지면요, 한계와 역량과 분수가 커지고 넓어지고 깊어져요. 왜요? 은혜는 눈물 나게 해요.
은혜는 가슴을 따뜻하게 해요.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열정을 품게 해요. 은혜가 우리 속에 있으면 촉촉하게 마음이 적셔져요. 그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깊어지게 해요. 품어낼 여유가 생겨요. 그래서 은혜의 삶에는 역량과 분수와 한계가 넓어지고 깊어져 가요. 그런데 은혜를 망각한 삶, 마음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건조해지는 거예요. 거기서는 아무것도 잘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지는 거예요. 결국 그 마음이 한계와 역량과 분수가 좁아지고 얕아지고 작아지는 거예요. 나중에는 자기밖에 모르는 극도의 이기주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기주의라고 하는 것은 은혜를 잊어버린 인간의 좁은 마음 틀이에요. 거기서 나오는 어리석음이 이기주의가 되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울 때 있어요. 억울하고 화가 날 때 있어요. 하지만 함부로 원망 불평하지 마세요. 아무리 어려울 때라 할지라도 은혜를 기억하면 살 기운이 생기는 거예요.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삶이 막히고 인간관계가 막혔을 때 문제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닙니다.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은혜가 기억나면 문제를 대항할 내 안에 여유가 생겨나, 여유가 생겨나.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교회가 뭔지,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간단해요. 교회는 세상이 아무리 불모지가 되다 한다 할지라도 교회만큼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공간이에요. 성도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음을 누리는 것이 성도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 땅에 소망이 되어지는 거예요. 삭막한 세계 속에서 은혜를 기억하는 공간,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교회는 소망이 되어지는 거예요. 참혹한 분노와 원망의 대물림을 끊어버리고 새로운 시대와 삶을 열기를 원한다면 딱 한 가지예요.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 은혜를 붙잡는 겁니다. 은혜만 기억나면 참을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여기까지 은혜로 산 거예요. 앞으로도 은혜로 살아야 돼요.
은혜 거저 받은 거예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적에, 우리가 약했을 때에, 우리가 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아들을 주었고 그의 생명을 주었고 성령을 보내어 주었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에요. 그 은혜가 우리를 살게 만든 거예요. 거저 받은 은혜이기 때문에 신앙생활, 은혜로 산다는 말의 의미는 거저 흘려보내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거저 받아놓고 우리가 그 은혜를 내 가슴에 가다 놓은 다음에 네가 나한테 잘하는 거 봐서 나도 너한테 은혜를 베풀겠다 여긴다면 그건 은혜가 아니에요. 거저 은혜 받았으니까 우리도 약한 자, 죄인들, 때로는 적대하는 자들, 가슴 아프게 하는 자들 받을 자격이 없는 거 알아요. 받을 자격이 없는 저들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때는 끙끙끙 거리는 거예요. 왜요? 내가 은혜 받았거든요. 거저 은혜 받았거든요. 그래서 거저 받은 바의 은혜를 힘들고 어렵지만 에이, 내가 은혜로 대할게. 은혜를 흘려보낼게. 그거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가 흘러가면 그도 살고 나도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은혜 받아놓고 우리 다시가 옛날로 돌아가서 거저받은 은혜를 마치 내가 무슨 시혜로 베푸느냐, 내가 무슨 봐줘서 해주는 것이냐, 그렇게 체하고 내가 우쭐거리게 되어지면 은혜가 숨이 막히는 거예요. 우린 거저 받았어요. 은혜로 산 거예요. 그리고 은혜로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때때로 가정에서, 부부관계에서, 때때로 회사에서, 때때로 이웃과의 모든 삶의 관계에서 힘들고 어려움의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원수를 원수로 갚으려고 그러고, 분노를 분노로 대하려고 그러고, 상황을 상황으로 대하려고 하는 우리의 습성들이 있어요. 그때마다 그래도 은혜로 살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는데, 이거 기억하는 거예요.
그거를 붙든 자에게는 생명의 창조 역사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려고 애쓰는 자, 그것을 대물림하고 그것을 주변으로 흘려보내려고 하는 자에게는 새로운 물결이 주변으로 펼쳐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 땅에 이 교회가 세워진 이유고, 성도가 먼저 은혜 받고 살아야 될 삶의 내용이에요. 우리 포항오천교회, 누가 뭐래도 칠십 년의 역사 가운데 은혜로 살았어요. 우린 정말 작은 자였고 가난한 자였고 약한 자였고 많이 배우지를 못했고 힘이 부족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모아주었고 묶어주었고 세워주었고 높여주었어요. 은혜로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오천이란 마을의 가운데 우뚝 세워진 우리 교회, 이 지역사회를 향해서 이웃과 다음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유일한 역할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이 공간에서 날마다 누리고 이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이웃과 다음 세대로 흘러가도록 우린 중간 역할 이루어갈 뿐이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의 전에 나와서 눈물로 은혜를 구하십시오. 은혜를 받으십시오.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기도로 은혜를 받고 성도 상호 속에 은혜를 받고 무엇보다 예수 십자가 은혜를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회복이 되어져요. 은혜가 찾아오면, 감동이 생겨나면 삶의 여유 공간이 만들어져요. 참아낼 여력이 있어요. 견딜 힘이 있어요. 이것으로 삶으로 돌아가서 받을 조건이 안 되는 세상을 향하여서 은혜의 행동을 펼쳐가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심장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박동이 뛰고 여기서 피가 돌게 하고 여기서 흘려보내게 되어지면 따뜻함이 주변으로 흘러가게 합니다. 은혜로 산 우리 교회가 은혜로 이 역할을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심장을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 그 앞날 그 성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